보이지 않는 길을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은 노아의 아들 셈의 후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시대마다 율법의 보존자, 즉 남은 자손을 두셨습니다. 남은 자손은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과 순수함을 끝까지 고수하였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남은 자손에게 요구되는 사업을 수행하기 위하여 그의 삶은 구별되어야 하였습니다. 그동안 쌓아놓은 인간관계와 여건이 주는 안정감을 뒤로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그를 더 행복하고 만족하게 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약속하신 땅에 대하여 구체적인 정보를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약속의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는 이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남은 자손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 원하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운 꿈과 계획, 그리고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안정감을 뒤로 하라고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새로운 의무들을 받아들이며 시도해 본 적도 없는 분야에 뛰어들어 하나님의 일을 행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믿음을 저에게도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